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인생 중에서 그 단짝 친구와 우정을 나누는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뭐 어렸을 적 학창 시절에 뭐 같은 반이었거나 뭐 어쩌다 보니 얘기를 했는데 마음이 좀 잘 통하는 것을 느꼈거나 아니면 비슷한 상황에 처해서 좀 서로를 의지하게 되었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친구와 가까워지게 되고 우정을 나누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정이 생기는 것에도 나름의 그런 이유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이 성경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가장 끈끈한 우정을 들자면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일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다윗과 요나단의 그 첫 만남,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우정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들이 우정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먼저 우리가 이 사무엘상 강의를 하면서 어, 피할 수 없는 난해 구절이 오늘 등장을 해요. 어, 바로 사울이 골리앗을 이긴 다윗을 보면서 그가 누구냐라고 그렇게 묻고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한번 보고 가실게요. 우리 본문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입니다. 함께 했습니다. 시작. 다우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의 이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자, 다윗이 그 골리앗과 싸우러 전장에 나갔을 때 그가 이기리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 중에 사울도 포함이 되어 있었겠죠.
어, 그런데 예상을 뒤엎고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니까 이제 사울이 매우 놀라서 그 군사령관에게 묻습니다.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자, 그런데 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금 사울이 이 본문의 진행 상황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모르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 이하를 보면 어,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시고 악령이 그에게 찾아와서 그를 괴롭게 할 때에 그 신하들이 사울에게 어디서 찬양 잘하는 사람을 데려오자 라고 건의를 했고요. 그 추천을 받아서 사울에게 온 사람이 다윗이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다윗이 찬양을 연주하니까 사울에게 들렸던 악령이 떠나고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매우 아꼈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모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본문에서는 사울이 다윗을 처음 본 것처럼 그가 누구의 아들인지를 물어보고 있는 걸까요? 이에 대해서 좀 의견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하나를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게 어, 실제 현장에서 사울과 아브넬이 뭐 이야기, 이야기를 많이 나눴을 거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이제 다윗이 어, 사울에게서 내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라고 돌아서서 나갈 때부터 그 다음에 어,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올 때까지 사울과 아브넬은 다윗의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이야기를 한 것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을 텐데, 근데 그 이야기들을 뭐 성경이 다 기록을 할 수 없으니까 하나로 압축을 해서 넣은 말이 이 소년의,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라고 하는 그런 말이라는 거죠. 다시 조금 이제 풀어서 말하면 사울이 전혀 이제 기대하지 않았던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니까 그가 어느 가문에 속한 사람인지, 그러니까 그 가문의 이력을 살펴보는 거예요. 그 가문이 유력한 가문인지, 그 가문에 속한 사람 중에 내가 알지 못하는 용사가 있는지, 이제 그런 뭐 호구조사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군사령관한테 물어봤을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다 기록할 수 없으니까 이제 축약하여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아, 물론 이 견해가 모든 의문점을 다 해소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좀 본문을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은 조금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골리앗을 무찌르고 돌아온 다윗을 이제 보면서 요나단이 다윗을 매우 아끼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십팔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십팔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자, 말씀을 보니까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였다고 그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일 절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삼 절에도 기록이 돼 있어요. 우리 삼 절과 또 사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시작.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성경에 두 번 이상 나오면 굉장히 강조죠. 그러니까 다, 요나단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였는지가 나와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다윗을 사랑했으면 다윗과 언약을 맺고요. 자기가 입었던 옷을 벗어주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를 주었다고 합니다. 이게 다윗을 향한 굉장한 사랑과 신뢰의 표시입니다. 입고 있는 게 왕자의 옷이잖아요. 왕실의 옷이니까 이걸 주었다는 것도 굉장히 명예스러운 일이고요. 어, 또 사울 시대에는, 특히 사울 시대 초기에는 이 철로 만든 칼이 굉장히 귀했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강해지는 것이 두려워서 철을 재련할 수 있는 시설을 이스라엘 안에 못 두게 했어요. 그래서 그 사울이 집권 초기에 철로 된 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울과 요나단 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뭐 지금 세월이 좀 지났지만 그래도 철로 된 칼은 귀할 거예요. 그런데 그 귀한 것을 이제 주었다는 것은 이제 굉장히 어, 가치 있는 것을 준 거죠. 또 그리고 군복, 뭐 칼, 활, 띠 이런 것들이 무엇에 쓰는 물건이냐면 그 가지고 있는 사람의 목숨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물건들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자기 목숨을 지켜야 하는 것들을 모두 다 다윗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윗에게 자기의 무엇을 맡긴다? 생명을 맡긴다 라고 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요나단이 다윗을 신뢰하고 사랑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나단은 왜 다윗을 이렇게 사랑하고 신뢰하게 되었을까요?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우정이 생기는 것에도 그런 이유가 있다고, 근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이 깊은 우정이 생기게 된 그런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윗과 요나단은 원래부터 좀 오랫도록 이렇게 교제한 그런 사이, 대화를 나눈 사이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연령대도 비슷하지 않습니다. 요나단이 다윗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터라는 이 짧은 시간 안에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우정이 생길 수 있었던 것이 그 근거가 무엇인가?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자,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무엇이 되었다고 되어 있죠? 하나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마음을 강하게 하나로 엮을 만한 그 무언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들의 마음이 그들을 하나로 엮어주었고 끈끈한 우정을 가지도록 해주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아버지 사울과는 달리 요나단은요, 신앙이 아주 좋은 사람이었어요. 우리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블레셋이 대대적으로 준비를 해서 이스라엘로 쳐들어왔을 때 사울은 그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제사를 먼저 드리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이제 그 이유가 백성들이 자꾸 도망가니까 그 숫자가 줄어드는 것을 보고 마음이 조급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요나단은 군대의 숫자로 인해서 마음이 막 조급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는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무기를 두는 사람과 단 둘이서 수많은 군사가 있는 블레셋 그 적진으로 돌격할 정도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아주 확실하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울 주변에 요나단과 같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아마 별로 없었을 거예요. 그의 사울의 곁에 믿음이 있었다는, 믿음의 사람이 있었다는 기록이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요나단은 그 가운데서 어, 외로움을 느꼈을 겁니다. 고립감 같은 것을 느꼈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없으세요? 주변에 사람들이 모였는데, 아는 사람들끼리 모였는데 믿는 사람이 나 혼자인 거예요. 저는 그런 경험이 좀 많거든요. 어릴 때 워낙 어, 살았던 동네가 좀 약한 동네여서 교회가, 그래서 반에 저 하나 교회 다닐 때도 있었고 전교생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저까지 한 다섯 명 정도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뭐 어디 가서 교회 얘기하기가 조금 어, 그랬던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어, 요나단이 그런 외로움을 겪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외로움을 겪던 차에 이 다윗이라는 믿음의 사람이 짠하고 나오는 것을 본 거예요. 우리 십칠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즉 다윗이 사울 앞에서 담대하게 이 믿음의 말들을 하고 있을 때 요나단도 그 사울의 곁에 있었겠죠. 지휘부니까요. 어, 요나단은 그 소년 다윗이 이런 믿음의 말을 하는 것을 듣고 아마 가슴이 막 두근거리지 않았겠어요? 다윗을 눈여겨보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다윗이 자기가 선포하였던 그 믿음의 말처럼 이 골리앗에게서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는 것을 보고 요나단은 아마 이 전쟁에서 승리하였다는 그런 기쁨 물론 있었겠죠. 하지만 자신과 같은, 아니 자기도 보고 배울 만한 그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사실에 정말 크게 기뻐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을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을 하기 시작을 했고 믿음의 사람이었던 그를 이제 신뢰하면서 둘 사이의 우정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다윗이, 아니, 요나단이 참된 신앙인으로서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고 또 깊은 우정을 나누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깊은 우정을 나눈 것은 그들 속에 있는 그 참된 신앙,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믿음을 보고 그들이 서로 마음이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는 계약적으로 사람을 사귀는 일이 빈번합니다. 뭐 신분을 보고 사귀기도 하고 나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지 재력이 있는지 권력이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다 따져보고 사귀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그런 능력들이 유지가 되면 주변에 친구들이 많다가도 그런 능력들이 없어지고 뭐 조금 변화가 생기고 하면 어, 사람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것을 쉽사리 볼 수 있죠. 하지만 참된 신앙인은 신분을 보고 사람을 사귀지 않습니다. 내게 유익을 줄 것을 생각하면서 사람을 골라 사귀지도 않습니다. 참된 신앙인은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깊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에 자신과 한 마음이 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에게 마음을 주기 시작하고 그 사람과 우정을 나누게 되는 것이죠. 사실 어, 첨언을 하면 다윗과 요나단은 우정을 나눌 만한 사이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제 왕이 될 사람이고 이제 그것을 모르더라도 워낙 능력이 출중하니까 그래서 사울이 견제를 하고 이제 죽이려고 쫓아다니잖아요. 어, 사울에게서 왕위를 물려받아야 되는 요나단으로서는 이 정치적으로 그를 수용할 수가 없어요. 하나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요나단은 대단한 게 나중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도 다윗을 향한 마음을 바꾸지 않습니다. 오히려 네가 왕이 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본문이 있습니다. 다윗 역시 이 요나단이 죽었을 때에 정말 슬퍼하면서 애가를 지어서 불렀고 그 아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그 둘은 둘의 우정은 진실한 신앙을 토대로 정말 참된 우정을 나눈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우리에게도 다윗과 요나단 같이 신앙으로 인해 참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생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갈수록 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참 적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 안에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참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누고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그 참된 우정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내가 먼저 그 우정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서 진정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면서 함께 격려해서 주님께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